네, 요즘은 또 자치구마다 맨발로 걷기 운동을 할 수 있는 황톳길 조성이 인기입니다. 도봉구는 중랑천 제방길에 황토길을 만들고 데크를 추가로 설치하는 등 산책로 정비를 마무리했습니다. 강혜진 기자입니다.
흙이 덮인 긴 산책로를 맨발로 걷습니다. 맨발에 황토를 바른 주민들도 걷기 운동에 집중합니다. 자연 친화적 걷기 운동을 돕기 위해 신발장과 세족장, 황토족탕도 신설됐습니다. 특히 맨발 운동에 촉감을 주는 황토족탕은 건강해지는 자연 치유 코스로 주민들에게 인기입니다.
아니, 혈액순환도 잘 되고 잠도 잘 오고 모든 게 좋은 것 같아요. 느껴 몸으로. 아, 우리 도봉구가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20년 살고 있는데 20년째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이거예요.
노원구에는 그냥 흙길만 있어요. 이런 건 없어요. 근데 이런 거는 밟으면 또 좀 부드럽고 좋아서 저게 하게 되는데 또 여기 흙길이잖아요. 흙길이 서울에는 없어요. 이렇게 길고 이렇게 좋은 데가. 그래서 자주 왔었는데 또 황토길을 만들어 놓으니까 더 좋고 이용하기가 편해서 옵니다.
새롭게 등장한 황토길은 도봉구가 상계교에서 노원교까지 중랑천 제방길 1.7km 구간의 정비 사업으로 마련됐습니다. 기존 산책로에 황토와 마사토를 포장하고 데크로드와 경관데크 설치에 이어 왕벚나무와 화살나무 등도 심었습니다. 주민들이 산책하기 좋은 환경에서 운동하고 특색 있는 공간으로 만들고자 용역을 거쳐 환경 정비를 마무리한 겁니다.
작년에 사업을 시작해서 지금 중랑천변에 대해서 지금 정비 사업은 거의 지금 완료 단계에 와 있습니다. 그 사업 안에 지금 황톳길 조성이 약 600m 정도 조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황톳길 같은 경우는 구민들 건강을 챙기면서 저희 도봉구의 특색 있는 공간을 만들고자 지금 황토길 부분에 대해서 조성하게 됐습니다.
야간에도 안전하게 걸을 수 있도록 비터널과 고보 조명 등도 설치됐습니다. 스마트 힐링 산책로를 완성한 도봉구는 주민 의견을 수렴해 시설 보수와 관리 방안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맨발로 걷는 중랑천 황토길은 현재 460m 구간이 완성된 상태입니다. 도봉구는 나머지 140m 구간을 단계적으로 정비해서 주민들이 건강도 챙기는 중랑천의 특화된 명소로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B tv 뉴스 강혜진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